안녕하세요. 트린이유치원의 교육방송을 보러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이번에 증오의 요새 이 단계를 갈 수 있게 됐어요. 갈 수 있게 됐고, 어, 지금 이 영상에서는 제가 부탱을 합니다. 이 방금 전에 요거 가장 중요한 부탱의 역할이죠. 포격 빼는 거. 요거를 주로 하면서 이제 쫄 어그를 좀 잡도록 잡게 되는데, 이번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난이도를 좀 낮춘다고 해서 좀 바뀌었죠. 쫄의 버프도 조금 바뀌었고, 어, 보스의 그 때리는 것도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, 하나하나 보면은 일단은 포격 빼는 거, 이거는 뭐 똑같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이 포격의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너무 멀리 가면은 사거리 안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, 아니 가장 멀리 있는, 어, 사람한테 쏘기 때문에 부탱은 사거리 안에서 다른 파티원들보다 멀리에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거리를 보는 거는 이 바닥에 이 모양이 있으니까 보스의 위치를 봤을 때 보스의 위치에서 위치가 이 동그라미, 동그라미가 아니죠. 이거 몇 각형이야? 팔각형인가요? 팔각형 안에 있으면 그 반대편까지는 보통 괜찮아요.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직선거리이기 때문에 이 옆으로 가면 사, 어, 대각선이 되면서 좀 벗어날 가능성이 있어서, 어, 옆으로 양옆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으면은 약간 살짝만 앞으로 가서 다니면 되겠고요. 자, 지금 쫄 억을 잡았죠? 억을 잡아서 갈 때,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여기에서 이 바깥쪽에서 부탱이 쫄을 데리고 있는 상태에서 딜러들이 뒤돌아서 때려서 잡는다. 아니면 탱이 어그를 가져가서 보스에 겹쳐서 잡는다. 이거는 그 파티 성향마다 달라질 수가 있고요. 이 부탱이 데려갈 때 그냥 뒤로 이렇게 가서 데려가면은 위험하고요. 옆으로 빠져서 딜러들보다는 멀리, 어, 가는 게 좋겠고, 어, 이제 그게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은 이 포격이 나오고 나서 바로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. 포격 다음에 포격이 또 나오진 않으니까 시간 차이를 좀 두기 때문에, 어, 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보스한테 쫄이 겹쳐졌을 때, 음, 이제 모든 쫄이 다 디, 그 보스한테 버프를 주는 것도 있는데, 그 중에서 공통사항이 데미지 감소 버프가 생깁니다. 데미지 감소가 뭐냐면 이 보스가 받는 데미지가 줄어들어요. 오십 퍼센트씩. 그래서 두 마리면 백 퍼센트고요. 그 방패쫄은 기존대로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이 디카제 공속 오십 퍼센트 올려주던 게 백 퍼센트 올려주고요. 여기 아자그 반대편 나오는 애, 얘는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에다가 공격력 백 퍼센트고요. 그리고 스커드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에다가 보스 이속 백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이 보스가, 아, 그것도 바뀌었거든요. 보스가 그 낫 한 번씩 크게 휘둘러 가지고 그 딜러분들의 어, 객사하게 만드는, 비명행사하게 만드는 게 있었죠. 그거 맞아서 죽으면은 방어를 더 올리는 수밖에 없다라고 했었는데, 그게 이제 탱한테만 갑니다. 탱한테만 가기 때문에 그거를 딜러분들 입장에서는 신경을 좀 덜 써도 되게 됐고, 그러니까 딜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, 어, 쪽으로 좀 바뀌었고, 대신에 그걸 탱이 다 맞다 보니까 이 보스가 좀 더 세지긴 했거든요. 쫄도 평타가 좀 세지긴 했고, 그래서 저걸 그냥 다 맞을 때 그냥 일반 속도일 때하고 속도가 백 퍼센트 빨라졌을 때하고 그리고 공격력이 백 퍼센트 세졌을 때하고 차이가 좀 나요. 그래서 이 아자그하고 디카젯은 보스한테 이제 안 겹치는 쪽으로 하는 게 좋겠고요. 그 여유가 되실 때 겹쳐주시면 되고, 자, 보시면은 비, 뒤로 돌아가지고 이 쫄을 잡는 경우가 있겠죠. 지금 이 공대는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, 그러면은 부탱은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나와서 딜러들보다는 멀리 있고 사거리에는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쫄을 때리기 좀 쉬운 쪽으로 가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포격 떨어질 때 하나하나가 아프기 때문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, 어, 그냥 좀 뛰당기고 있는 게, 뛰어다니고 있는 게 꽤 괜찮아요. 뛰어다니다가 보면 어쨌든 내 위치로 포격이 날라오니까 이미 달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달리던 방향으로 쭉 달려가 보면 이 포격을 좀 쉽게 뺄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요. 자, 보스가 한 줄입니다. 이제 이것도 파티마다 좀 다를 수 있긴 하지만, 자, 한 줄이 됐으니까 한 줄 정도 되면 이때부터는 보스 극딜이라고 하죠. 쫄을 무시하고, 어, 보스를 때리는 시간이고, 그렇기 때문에 부탱이 그동안 겹쳐서 잡든 뭘 했던 이 쫄들을 다 데리고 돌기 시작합니다.
네, 보스를 잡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지 이 쫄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어, 아예 처음부터 그냥 다 데리고 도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뭐 군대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자, 쫄을 다 데리고 도는 동안에 이제 보스를 열심히 잡는 거죠. 여기에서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딜러분들이 꼭 먼저 좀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해서 이 단계도 완료가 됐습니다. 여기까지 부탱 시점으로 간단하게 영상을 봤는데요. 탱으로 하는 거는 기존 영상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위치만 좀 바뀐 거니까요. 아, 그리고 탱 하실 때 한 가지 추가해야 되겠네요. 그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꽉 내려 찍는 거, 그 기존에는 범위를 보여주지 않고 바닥에 불똥 튀는 것만 보였었는데 이제 범위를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피하기가 좀 편해졌고요. 그래서 그 데미지 감소 스킬 쓰는 것보다 구르기가 좀 더 편해졌습니다. 그래서 구르기 할 때는 어차피 탱이니까 보스랑 붙어 있잖아요. 이때 보스 쪽으로 굴러서 보스 등 뒤로 갔다가 돌아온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좀 편할 것 같고요. 어, 이 증오 요새가 일 단계가 그 강철의 방 삼 단계보다 입장 투력은 낮고, 근데 템은 똑같이 주다 보니까 트리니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더라고요. 여기에서 우리 다 같이 득템해서, 어, 투력 더 올려서 이 단계, 삼 단계도 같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